안녕하십니까. 제주고등학교 JBC 방송국 아나운서 우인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로 캠프를 참여한 학생들을 인터뷰해보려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. 중고반 학생들을 모셔보겠습니다. 저희가 한 2차 동안 진로 캠프를 진행하였는데 혹시 진로 캠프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으셨나요?
솔직히 진로 캠프 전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이번 진로 캠프로 인해서 약간 진로의 자신감 같은 게 생긴 것 같아요.
진로 캠프를 진행하면서 나를 알아가거나 직업 정도를 알아볼 수 있었는데 혹시 자신의 진로에 관한 거나 바뀐 생각이 있으신가요?
약간 진로 캠프를 하기 전에 망설였던 부분이 좀 더 확신이 생겼고 이제 나의 진로를 위해서 조금씩 내가 뭘 해야 할지 알게 된 것 같아요.
네, 이상 중국어반 학생들의 인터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학교 투어를 하면서 약간 체력적으로 힘들었긴 했지만 선생님들이 이제 학교에 대한 걸 자세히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몰랐던 점들도 많이 가르쳐 주셔서 그런 점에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제주고등학교 신입생 여러분들, 진로 주간에 여러 가지 진로 체험도 하고 강의도 듣느라 고생도 많은데, 이왕 여러분들이 이 특성화고등학교에 왔잖아요. 이 특성화고등학교는 여러분들이 원래 공부해보고 싶었던 분야를 먼저 다양하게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러니까 이 학교에 와서 대학을 하든 취업을 하든 그런 건 여러분들 자유예요. 뭐 길이 열려 있으니까. 근데 어떤 걸 선택하든지 합리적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, 나는 이 특성화고등학교에 와서 조리를, 예를 들어서 조리를 하고 싶다. 그러면 이 조리를 2학년 때까지는 미친 듯이 해보셔야 됩니다. 왜? 1학년 때는 기초만 배워요. 2학년 때는 전공의 실무를 배웁니다. 자, 그러다가 이 분야가 나랑 잘 맞으면 그쪽 분야로 취업이든 대학을 선택하면 되겠죠. 근데 안 맞아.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내가 조리가 아니라 또 원하는 분야가 있는 대학교에도 진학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 곳이 바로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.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방과 후 수업들도 있고 동아리 활동도 있기 때문에 일반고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특성화 고등학교에 이왕 왔으니 여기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선택하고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진로의 방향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남은 이제 2년 정도 남았죠? 남은 2년 기간 동안 진로 설정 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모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안녕!